지난 12일 대단원의 막을 내린 새만금 세계스카우트 잼버리 대회에 참여했던 일부 대원들이 여전히 한국에 남아 관광과 문화 체험 등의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시설 관리 부족, 폭염과 태풍 등으로 고생 많이 했던 잼버리 대원들은 알면 알수록 매력이 넘쳐나는 한국을 떠나기 싫어하는 눈치입니다. 연합뉴스에 따르면 스웨덴, 영국, 브라질, 네덜란드 등 잼버리 대원들은 각각 부산, 강원 춘천, 순천 등에서 관광을 즐기고 있습니다. 스웨덴 잼버리 대원 890여 명은 지난 12일부터 부산 광안리 해수욕장, 유엔기념관과 용두산공원, 감천문화마을, 범어사, 금정산 등 부산 관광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들은 광안리 야경과 드론쇼 등을 보면서 한여름 밤을 즐겼습니다. 영국 대원 600여 명도 전날 강원 춘천시 구곡폭포와 애니메이션박물관, 레고랜드를 찾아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영국 대원들은 레고랜드 드래곤 코스터를 타면서 스릴을 만끽했습니다. 서울에 남은 어느 브라질 대원들은 떡볶이랑 치즈 핫도그, 양념치킨 등 달콤하고 매운 한국 음식을 최대한 많이 먹을 예정이다. 살찌는 거 전혀 걱정 안 한다고 말했습니다. 대만 대표단 일행은 조를 나눠 부산과 경북 경주, 전남 순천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순천을 찾은 46명은 순천만 국가정원과 낙안읍성 등을 둘러보며 남도의 맛과 멋에 흠뻑 빠졌습니다. 네덜란드 대원 230여 명은 한국의 문화와 역사에 흠뻑 매료됐습니다. 이들은 경기 용인 한국민속촌을 방문해 도롱이, 죽부인 등 민속품을 구경하며 한국 문화 탐구에 나섰습니다. 우크라이나 대원 24명은 잼버리 공식 기간보다 일주일가량 더 머물며 경기도 국제교육원이 마련한 문화 오디세이 프로그램에 참여합니다. 전북에서는 아일랜드, 몰타, 폴란드 등 7개국 510여 명이 머물며 전주 한옥마을, 부안 채석강, 임실 치즈테마파크, 군산 선유도 등 도내 주요 관광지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한편 외신은 이번 잼버리 대회가 초반에 비해 시간이 지날수록 좋아졌다고 평가했습니다. 미국의 경제 전문 매체 포브스는 2023 새만금 세계스카우트 잼버리 대회와 관련해 한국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한국 국민들의 엄청난 지원이 쏟아졌다고 전했습니다. 또 영국 대사관은 이번 대회를 지켜보면서 대한민국 정부의 선의와 문제 해결 능력에 놀랐다며 감사를 표했다고 한덕수 국무총리가 밝혔습니다. 한 총리는 영국 대사관 측이 이번 가장 먼저 새만금 수경지에서 철수한 영국 스카우트 대원들이 꼭 폐영식과 K-팝 콘서트에 참석하고 싶다고 전해왔다고 밝혔습니다. 한 총리는 이를 흔쾌히 수락했다며 여러 숙소에 흩어진 4,000명 넘는 영국 대원이 우리 정부가 보내준 버스를 타고 K-팝 콘서트를 봤다고 소개했습니다.
아흐메드 아렌다위 세계스카우트연맹 총재는 태풍 대피가 급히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연맹도 여러 미흡한 점이 있었는데 한국 정부가 이해해주고 연맹과 서로 협력해 대규모 인력 이송을 거의 완벽하게 실행해줘서 정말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잼버리 대회였지만 그래도 한국을 떠나는 스카우트 대원들이나 한국에 더 남고 싶다는 대원들의 표정이 밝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지금까지 Issue Valley였습니다.